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운율입니다. 오늘은 형사합의서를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형사합의서를 작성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간단하게 작성하고자 하면 손쉽게 쓸 수도 있겠지만 여러쟁점들을 고려하여 작성하다 보면 한없이 복잡해질 수 있는 게 형사합의서 작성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형사합의서의 의미가 무엇이고 법률적으로 의미 있는 합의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의서는 분쟁 당사자와 합의를 하였다는 뜻인데요. 형사합의서는 형사사건에 관련하여 이 가해자와 피해자가 원만히 화해하였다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형사합의서가 법률적으로 가지는 의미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친고죄에 있어서의 형사합의서가 있습니다. 친고죄는 범죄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만 사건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친고죄에는 모욕죄, 비밀침해죄 등이 있습니다. 친고죄에 해당하는 범죄에 관하여 형사합의서를 작성할 때는 이 고소를 취하한다는 내용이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음으로는 반의사불벌죄에 대한 형사합의서 작성인데요. 반의사불벌죄는 피해자가 처벌 의사가 있어야만 처벌이 가능하게 됩니다. 때문에 피해자가 더 이상 가해자에 대하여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게 되면 혐의가 인정되더라도 가해자를 처벌할 수 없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반의사불벌죄로는 폭행죄가 있습니다. 때문에 반의사불벌죄에 관한 형사합의서 안에는 가해자에 대하여 처벌을 원치 않다는 내용을 꼭 기재해야 합니다. 다음은 친고죄도 아니고 반의사불벌죄도 아닌 형사사건에 대한 합의서 작성인데요. 이런 경우 피해자와 가해자가 서로 합의를 하더라도 수사도 가능하고 처벌도 가능하므로 합의서는 형량을 어느 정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형사사건에서 이 피해자와의 합의가 상당히 큰 효과가 있는데요. 처벌 수위가 매우 낮아질 뿐만이 아니라 처벌을 유예하는 결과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사사건에 있어서는 이 합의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합의서를 작성할 때 꼭 기재되어야 하는 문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연루되어 있는 사건의 법적 성격에 따라 친고죄의 경우 고소 취하의 의사가 들어가야 하고 반의사 불벌죄의 경우에는 처벌을 원치 않다는 의사표시가 들어가야 합니다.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가 아닌 형사사건의 경우에도 이 가해자에 대하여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내용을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합의금인데요. 사건이 너무 경미하거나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 특별한 이해관계나 인적관계가 없는 경우 합의금을 지급받은 대가로 이 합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형사합의서에는 합의금을 얼마만큼 지급하였는지 기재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주의하여야 할 것은 간혹 합의서를 작성한 후 합의금을 나중에 입금받기로 하거나 이 합의금을 분할 납부하는 것으로 하여 이 합의서를 작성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상대방이 이 합의금을 나중에 지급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합의를 취소하거나 무효를 주장하기 매우 어려워지게 됩니다. 때문에 가해자는 피해자가 작성해준 합의서로 선처를 받았으나 피해자는 가해자로부터 합의금도 지급받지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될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합의서를 작성한 것을 근거로 이 가해자를 상대로 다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소송을 또 다시 제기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될 수 있는데요. 때문에 피해자의 입장에서 합의금을 작성해 줄 경우 합의금을 먼저 받은 후 상대방에게 합의서를 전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합의서에 많이 들어가는 문구로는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것인데요. 범죄가 발생하게 되면 가해자에게는 민형사상 책임이 동시에 발생하게 됩니다. 형사상 책임은 형벌을 받는 것이고 민사상 책임은 위자료를 비롯한 손해배상 책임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형사합의서를 작성하게 되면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지급한 합의금으로 민사상 발생한 일체의 책임 모두 배상된 것으로 하고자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민형사상 책임을 면책하는 내용으로 합의서를 작성하는 데 다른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 범죄로 인한 피해가 상당하여 합의서를 작성할 시점에 피해에 대한 금전적 배상이 어느 정도 될지 판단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민사상 책임을 면책하게 될 경우 나중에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 인정받기 어려운 경우가 생길 수 있으므로 형사상 책임에 대해서만 면책하는 것으로 명확히 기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형사합의서에 대한 의미와 형사합의서를 작성할 때 기본이 되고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